성 프란치스코 하비에르 사제 기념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덕계성당 주임 김병수 시몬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마태오 복음 15장 29절에서 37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갈릴래아 호숫가로 가셨다. 그리고 산에 오르시어 거기에 자리를 잡고 앉으셨다. 그러자 많은 군중이 다리저는 이들과 눈먼 이들과 다른 불구자들과 말 못하는 이들, 그리고 또 다른 많은 이들을 데리고 예수님께 다가왔다. 그들을 그분 발치에 데려다 놓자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고쳐주셨다. 그리하여 말 못하는 이들이 말을 하고 불구자들이 온전해지고 다리저는 이들이 제대로 걸으며 눈먼 이들이 보게 되자 군중이 이를 보고 놀라 이스라엘의 하느님을 찬양하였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가까이 불러 이르셨다. 저 군중이 가엾구나. 벌써 사흘 동안이나 내 곁에 머물렀는데 먹을 것이 없으니 말이다. 길에서 쓰러질지도 모르니 그들을 굶겨서 돌려보내고 싶지 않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이 광야에서 이렇게 많은 군중을 배불리 먹일 만한 빵을 어디서 구하겠습니까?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너희에게 빵이 몇 개나 있느냐 하시자 그들이 7개가 있고 물고기도 조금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군중에게 땅에 앉으라고 분부하셨다. 그리고 빵 7개와 물고기들을 손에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니 제자들이 군중에게 나누어 주었다. 사람들은 모두 배불리 먹었다. 그리고 남은 조각을 모았더니 7바구니에 가득 찼다. 부산가톨릭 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복음은 빵 7개와 물고기들로 군중들을 먹이신 기적의 내용입니다. 우리는 이 기적을 통해 나눔과 사랑이 가지고 있는 놀라운 힘을 깨닫게 됩니다. 또한 오늘은 하느님 나라의 복음을 온 세상 곳곳에 나누고자 하는 프란치스코 하비에르 사제의 기념일입니다. 성인은 사도 바오로 이후 가톨릭 교회의 가장 위대한 선교사 중 한 사람이며 예수회의 초창기 멤버로서 아시아 선교의 선구자이기도 합니다. 성인은 1506년 스페인 바스크 지방 출신으로서 훗날 파리에서 공부를 하다 이냐시오 로욜라를 만나 그의 영적 지도 아래 회심을 하게 되었고 베네치아에서 예수회 초기 동료들과 함께 1537년 사제 서품을 받게 됩니다.
원래는 예루살렘 선교를 가려고 했으나 전쟁 때문에 불가능했고 이후 인도 총독의 요청으로 교황님과 이냐시오 로욜라가 예수회의 첫 해외 선교사로 하비에르를 보내기로 결정하여 1541년 포르투갈 리스본에서 아시아로 출발합니다. 그리고 인도 선교를 시작으로 동남아시아 말라카와 몰루카 제도, 즉 지금의 인도네시아를 거쳐서 1549년 일본까지 선교하기에 이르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시아 복음화를 위해서는 중국 선교가 열쇠라고 판단하여 정치적으로 완전히 폐쇄된 중국 입국을 시도했으나 실패하고 중국 광둥 인근의 상추한 섬에 머물다 열병에 걸려 선종하게 되었습니다. 이때 성인의 나이 46세였으며 죽기 직전까지도 중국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만 있다면 하며 선교에 대한 열망을 전했다고 합니다. 하비에르 성인의 선교 여정 거리를 지금 계산해 본다면 대략 10년에 걸쳐 지구 한 바퀴에 가까운 거리를 선교한 셈입니다. 또한 성인의 선교 활동 동안 세례를 베푼 사람의 수는 대략 2만 명에서 3만 명에 이른다고 하니 그야말로 대단한 업적이 아닐 수 없습니다. 성인의 가장 큰 업적은 단순히 세례자 수가 많아서가 아니라 아시아에서 최초로 체계적인 교회 공동체를 만든 것이 더 의미 있는 업적일 것입니다. 오늘 선교의 수호 성인인 프란치스코 하비에르를 기억하며 우리도 선교에 대한 열정을 불태워 봅시다.